성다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손진아입니다.
네, 오늘 저희 네츄럴리스의 아로니아 제품으로 인사드리는데요.
네, 맞아요.
네, 네츄럴리스 이름부터 무슨 뜻이에요? 자연, 네이처.
딱 느껴져요.
자연산에서 듬뿍 좋은 원료를 얻어서 만든 화장품이라는 거죠.
정말 딱 앞에 DP되어 있는 거 보시면 그 케이스에서부터 자연을 담은 것 같은, 그대로 머금은 것 같은 그 느낌이 딱 느껴지실 것 같거든요.
네. 그쵸. 일단 너무 깨끗해요. 케이스 먼저 보시면요. 이건 바디밤 제품인데 일단 화이트 바디. 너무 깨끗하죠.
너무
오늘 진아씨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
잘 어울리죠? <laughs> 네.
나도 좀 하얗게 입고 올 걸 그랬나? <laughs> 이렇게 너무 화이트 케이스부터가 아, 얘는 깨끗한 제품이구나. 정말 유기농이라는 말에 걸맞게 깨끗한 원료만 만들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진짜 어디 보면은 이거 되게 깨끗한 느낌이 그냥 스파나 진짜 치유가 들어가는 그런 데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힐링 될 수 있는 그런 데 가면 DP돼 있을 만한 그 케이스에 딱 담겨 있어요.
맞아요. 그쵸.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그냥 화이트 바디기만 했으면은 약간 좀 저렴해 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 했는데 여기 또 부착되어 있는 로고가 이렇게 실버, 와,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
고급스럽게. 그죠? <laughs> 네.
이렇게 실버 컬러다 보니까 고급스러운 까지 딱 잡아있고, 오늘 저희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아로니아. 너무 좋죠.
네, 맞아요.
여기 그려져 있는 이 알알이 그려져 있는 이게 바로 아로니아인데요. 아로니아 한번 드셔보셨어요, 진아씨?
저는 아로니아 분말 형태로 돼 있는 거? 기존에 친구가 선물해줘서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네.
그게 몸에 좋다고.
되게 좋은 친구다.
아, 좋은 친구.
혼자만 건강 챙기지 않고 친구 건강까지 챙겨주는 좋은 친구네요.
네. 관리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나 봐요. 제가 갑자기 막 급노화가 일어나는 것 같고 하니까 친구가 요즘에 많이 힘드니 하면서 선물을 줬거든요.
네. 따뜻한 친구네요.
아, 네, 따뜻한 친구였어요.
어땠어요? 아로니아가 사실 요새 굉장히 핫트렌드거든요.
각광받고 있고. 네, 맞아요.
홈쇼핑에서도 저희는 오늘 화장품으로 찾아뵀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식품군에서 정말 핫한 그런 베리류였죠.
맞아요. 슈퍼베리로 유명하잖아요.
그쵸. 사실 제가 고등학생 때, 몇 년 <laughs> 전인지도 모르겠는 고등학생 때는 그 생로병사의 비밀이라고 아세요?
네, 알죠. <laughs> 네.
제가 나이에 맞지 않게 고등학교 때 그 프로 애청자였어요. 그걸 되게 좋아했는데 늙고 싶지 않아서 <laughs> 영원히 10대이고 싶어서 되게 열심히 봤는데 그때 봤던 게 블루베리.
늙고 싶지 않아서.
블루베리가 그렇게 좋아요.
맞아요.
그래서 블루베리를 되게 열심히 먹었는데 조금 지나니까 아사이베리가 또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아사이베리가 또 좋구나 이랬는데 드디어 끝판왕이 나왔죠.
네. 근데 이렇게 베리류들이 좋은 이유가 있어요.
네.
다들 아실 것 같긴 한데, 안토시아닌.
맞아요.
항산화 효과가 있다는 건데요.
그쵸.
그 항산화 효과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블루베리보다도 진짜 이거 2배가 아니에요.
2배? 그러면
그래서 25배까지도 많고요.
최대 25배까지 만들었다는 거죠.
네, 25배까지도 많아요.
바로 이 아로니아에.
네. 그렇다 보니까 얘가 가지고 있는 그 성분들만으로도 굉장히 좋은데요.
네.
왜 요즘 분말 형태나 마시는 것들은 대부분 다 이제 아로니아를 밭에서 따서 동결 건조시켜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분말 형태로 나오거나 액기스로 나오는데 그 자체도 몸에 좋다고 하면서 많이 챙겨 드시거든요.
맞아요. 그쵸.
근데 이 제품은 그렇게 담은 게 아니에요. 말씀드렸잖아요. 안토시아닌 때문에 이 베리류가 좋다고.
네. 그쵸.
그 동결 건조시켜서 담은 게 아니고 열매만을 동결시킨 게 아니고요. 안토시아닌 마늘 이제 추출해서 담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제가 듣기로는 그 추출 방법이 굉장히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아니, 무슨 5톤? 안토시아닌이 아니라 이 아로니아 열매가 5톤을 추출하면 5톤은 사실 코끼리가 몇 마리인 거예요.
그러니까요.
<laughs> 코끼리가 몇 마리야.
5톤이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그렇게 많은 양을 추출해도 20kg밖에 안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안토시아닌이.
진짜 그래서 이 제품을 한 개, 딱 한 개 만드는데 이 동글동글 이 알이요.
그쵸, 이 알알이에요.
네, 알알이가 진짜 1,000개, 1,000개나 들어간대요.
이렇게 그림들. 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얘는 좋을 수밖에 없는 제품이네요. 저희 이제 구성부터 한번 말씀드릴게요.
한번 짚어드릴게요.
너무 사고 싶으신 분들 지금 많으신 것 같은데 저희 일단 오늘 바디밤, 이 바디밤 제품 39,000원이고요.
네, 39,000원.
네, 이 핸드크림은 19,000원이에요.
근데 이게 또 같이도, 네, 구매가 가능하신데요.
같이 구매하면 얼마죠? 네.
같이 구매하시면은 저희가 49,000원 해드려요.
얼마가 싸진 거죠?
계산 못 하시나요? <laughs>
<laughs> 알면서 물어. 만 원? 만 원? 맞아요?
계산 못 하시는 것 같은데.
만 원? 만 원이죠?
9,000원?
아니요, 10,000원, 10,000원 저렴해지시네요.
<laughs>
사실 10,000원이면은 많이 저렴해진다. 핸드크림은 거의 반 가격보다 더 많이 저렴해지니까.
네, 맞아요. 많이. 저희가 지금 저는 이제 아까 손 들어오기 전에 씻고 들어왔거든요. 손 많이 건조해서 한번 먼저 핸드크림 제가 풀어드릴게요.
네. 바로 네, 보여주세요.